반갑습니다. 주식대가 셜록입니다. 어제 반등이 무색하게 오늘 시장 또 큰 폭의 하락을 보였는데요. 미국의 국채금리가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증시가 급락을 하였고, 이에 대한 불안감이 다시금 고조되며 우리 증시 역시 영향을 받은 모습입니다. 시장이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까 주식을 접어야 하나, 이제 대세 하락이 시작하는 건 아닌가 등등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요. 증시에 대한 걱정들이 많으실 시기입니다. 때문에 오늘은 증시 외부적인 요인에 대해 흔들리지 않고 업황과 실적적인 면에서 앞으로 기대가 되는 기업이죠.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세계 태양광 설치량은 작년 대비 큰 폭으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한편 한화솔루션은 향후 모듈의 공격적인 증설보다는 발전사업 등 downstream 사업 확대를 계획하고 있는데요. 또한 이 downstream 사업에는 한화솔루션 모듈을 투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화솔루션은 2023년부터 2024년까지 페로브스카이트를 활용한 tandem 태양전지 개발 및 양산을 완료하겠다는 계획을 세웠고요. 이를 위해 대규모 R&D 투자 및 전문 인력 채용을 확충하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은 케미칼 부문의 포트폴리오 개선을 위해서 세부적으로 신증설을 할 계획인데, 내년 6월까지 일부 범용 라인을 특화 제품 라인으로 전환하면서 고부가 제품 비중을 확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 그린수소 사업에 진출하고 신재생에서부터 그린수소 생산, 저장, 활용, 물류까지 수소 경제를 위한 토탈 솔루션 제공 사업으로 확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자면, 수소 쪽에서는 신재생에너지 기반 그린수소 생산 및 공급, 수소 활용, 발전 등 관련 내부 역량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수소경제 활성화를 위한 체계적, 구체적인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강원도 평창에서 그린수소 실증 사업을 전개하면서 총 300억 원을 투자해 연간 290톤의 그린수소를 생산할 수 있는 시설과 수소 충전소를 구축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를 통해 태양광과 풍력 등을 수소로 전환하는 PEM 수전해 기술을 테스트하고 그린수소 생산시설 데이터도 수집하면서 수소 생산 역량을 강화할 계획이죠. 국내 실증 사업을 교두보로 해외에서 그린수소 사업에 진출하고 신재생에서부터 GW급 그린수소 생산, 저장, 활용, 물류까지 수소 경제를 위한 토탈 솔루션 제공 사업으로 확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은 모든 사업 부문을 동원하여 생산부터 저장, 유통, 충전까지 수소 value chain 전반을 구축하고 있는데, fuel cell 부문이 태양광, ESS 등으로 전력을 공급하면 케미칼 부분이 수전해 기술로 그린 수소를 생산하고 첨단 소재 부문이 개발한 저장 탱크에 보관하는 식이죠. 한화솔루션은 30년간 축적된 CA 전해 기술을 바탕으로 2023년까지 48kW의 전력으로 수소 1kg을 만들어 세계 최고 수준의 경제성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현재 세계 글로벌 기업들이 수소 1kg을 만드는데 60kW의 전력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를 48kW로 수소 1kg을 만들어내겠다, 경제성을 확보하겠다, 이런 내용인 거죠. 또한 기술적 차별화를 통한 원천기술 확보 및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신재생 에너지에 최적화된 대용량 음이온 전해조 개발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음이온 교환막 수전해 기술은 알카라인 수전해와 양이온 분리막 수전해 기술의 장점을 활용할 수 있어 기존 대비 저렴한 투자비로 고효율 대용량 전해조 개발이 가능한 차세대 기술로 개발 완료 시에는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그린 수소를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AEM 수전해는 알카라인의 장점인 저가 촉매 사용으로 비용을 낮출 수 있고 압축기 없이도 고압에서 작동이 가능해 효율 및 순도가 높습니다. 국내에서는 아직 생소한 기술이지만 최근 미국과 중국 등에서 AEM 수전해 기술 특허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죠. 태양광 쪽에서는 중국의 공급 증가 및 기존 셀 모듈 제조의 한계를 고려해서 태양광 downstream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미국, 유럽 지역 태양광 발전소 프로젝트 매입 규모를 작년 대비 3배 확대할 계획입니다. 2000년대 후반 높은 효율의 결정형 태양전지와 낮은 생산 원가의 박막형 태양전지의 주도권 싸움이 벌어졌었고, 폴리실리콘 가격 하락으로 효율과 원가 두 가지에서 모두 우위를 보였던 결정형 태양전지의 압승으로 정리가 되었었습니다. 특히 중국 업체들의 비공정한 정부 지원, 낮은 원가에 도움을 받은 다결정 태양전지가 이후 태양전지 시장의 주류로 등극을 했었는데, 최근 단결정 태양전지로 넘어가는 움직임이 나타났고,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PERC 기술의 상용화가 있습니다. 이 PERC 기술은 후면에 보호막을 한 겹 씌운 기술로 태양광 셀을 통과한 빛이 후면 보호막이 셀 내부로 반사해 여러 번 재활용해 쓸 수 있는 원리인데요. 그 결과 높은 발전 효율을 얻을 수 있게 되는데, 한화솔루션의 태양광 부문은 이 PERC 기술을 업계 최초로 대량 생산하면서 각국에 흩어진 태양광 사업들의 통합할 뿐만 아니라 본격적인 사업적 전환점을 맞으면서 미국, 유럽, 일본 등에서 점유율 1위를 달성하였습니다. 한편 아까 말씀드렸던 페로브스카이트라는 기술 개발에 현재 매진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쉽게 말해서 기존 실리콘 셀의 성능 자체는 유지를 하되 가격은 10분의 1로 낮출 수 있는 기술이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PERC 기술을 활용해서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의 단점도 커버할 것으로 비춰지고 있고요. 올해 한화솔루션의 영업이익은 작년 대비 38.9%가량 증가한 8,254억 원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주력 사업 부문인 케미칼 부분의 제품 포트폴리오 개선 효과가 발생하고 있고, 큐셀 부문은 중국 유리업체들의 증설 확대로 원가가 점차 낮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R&D 투입 확대에 따른 고부가 제품 비중 증가 및 downstream 사업 확대로 큐셀 부문 실적도 개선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수소 관련 사업도 중장기적으로 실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전망이면서 페로브스카이트 tandem 태양전지 상용화 시에는 기존 큐셀 부문의 획기적인 실적 개선도 가능하다는 기대도 있고요. 친환경에 있어 전 세계적으로 더욱 관심을 증폭시키는 가운데 국내 친환경 관련 사업의 대표 주자라 할 수 있는 한화솔루션, 각종 투자를 통한 기술 개발에 힘입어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 사이에서 독보적인 역량을 지니게 된다면 지금의 주가 흐름은 나중에 보면 상승의 초입일지도 모릅니다. 최근 시장 조정과 어느 정도 상승에 대한 부담이 동시에 작용을 하면서 주가가 눌려있는 현재 가격권에서의 접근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생각이고요. 단기적인 접근이 아니라 올 한 해 농사를 생각을 하신다면은 한화솔루션이라는 기업 충분히 투자할 만한 메리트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저희 주식대가는 시장에 이슈화되는 여러 종목들과 그날그날의 시장에 대한 분석과 전망 등 매일 영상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새로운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 장중 실시간 방송을 통해 매일 무료 추천 종목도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실시간 방송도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